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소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하여튼 이번 주에 드디어 올타디 업데이트 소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와, 아니 올타디가 나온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 업데이트라니. 제작자들, 이거 초반에 아이템 다 팔아먹고 접는 거 아니겠지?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 하여튼 벌써 일주일 만에 업데이트 소식을 알렸는데요. 여기 올스타타워디펜스 디스코드 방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칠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너무 빨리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코드를 무료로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데 일주일 만에 업데이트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왠지 초반에 이 사람들의 돈을 쪽쪽 빨아먹다가 나중에 없애려고 하는 그런 어? 설마 그러지는 않겠죠. 아이 설마. 하여튼 저작권 걸리기 전에 최대한 많이 뽑아먹으려고 하는 속셈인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빨리 나오는 거거든요. 하여튼 여기 보시면 이것저것 많은 이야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궁금한 게 있나봐요. 시크릿 유닛 같은 경우는 배너로 나올 일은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떤 코드를 원하는지 물어봤는데요. 트레이드 버너라는 것을 제일 많이 얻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역시 특성이 잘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특성을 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런데 특성을 아무리 얻어도 좋은 게 안 나옵니다. 아이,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좀 줘! 하여튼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제작자들이 영상으로 공개해줘야 되는데 공개해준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만약에 공개해준다면 토요일날 오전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큰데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이번에 나온 오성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기존 오성들이 쓰레기가 되면 안 되는데, 아, 안 돼요 진짜. 제발 많은 성능 차이가 나지 않게 나왔으면 좋겠고요. 몇 명의 캐릭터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이 나오면 힘들잖아요. 아니 일주일 만에 도대체 캐릭터를 몇 개나 더 만든 거야? 미리 만들어놨나? 하여튼 이번 업데이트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어떤 친구들이 주인공이 될지 너무 기대가 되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하여튼 업데이트 때 또다시 생방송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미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더욱더 유용하고 재밌는 올타디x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